안녕하세요. 사유학교 교장 최인호입니다. 철학이 우리 삶에 쉽고 친근하게 적용되길 바라면서 다양한 콘텐츠를 시도하려고 하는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살면서 마주치는 일상의 고민들을 직접적으로 다루는 것만큼 필요한 콘텐츠가 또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코너는요, 여러분이 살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사연을 소개하고 철학으로 사유해보는 코너입니다. 이름하야 사유로운 생활 코너인데요. 어, 오늘은 첫 시간이라서 제 주변의 학생들, 지인들에게 미리 받은 사연을 좀 나눠볼까 하고요. 앞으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으로 이 시간을 채워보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사연을 보내실 곳은 영상 소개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사연은 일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람은 꼭 일을 해야 하나요? 목표 없이 살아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음, 사실 우리 모두 한 번쯤은 고민해 봤을 질문이죠. 자, 동양고전 철학에서는 과연 사람은 일을 해야 한다고 말을 했을까요? 목표를 설정하라고 말을 했을까요? 자, 깊이 있게 사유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사연은 한 대학생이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네 살 대학생입니다. 사실 요즘 머릿속이 너무 복잡합니다. 주변 친구들은 다들 열심히 뭔가를 준비하는데 저는 솔직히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다들 뭔가를 열심히 하는데 저는 그냥 딱히 하고 싶은 게 없습니다. 학점 관리도 열심히 해봤고 자격증도 몇 개 땄는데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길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건 아니지만 요즘 세상은 너무 목표를 강요하는 것 같아서 꿈이 뭐냐, 앞으로 계획이 뭐냐 이런 질문들을 들을 때마다 그냥 조용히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끔은 일 안 하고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근데 그럴 때마다 자기 개발에 몰두하는 친구들 보면 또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닌지 죄책감마저 듭니다. 저는 그냥 하루하루 편하게 살고 싶은데 꼭 커리어나 성공을 위해서 살아야 될까요? 정말 꼭 목표가 있어야 하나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정말 머릿속이 복잡하신 것 같아요. 네, 많이 지쳐 보이시고요. 사실 사연자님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이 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또 취업을 한 후에도 이 고민은 사라지지 않죠. 어, 제가 만나는 기업교육 현장에서도 보면요. 요즘 이직을 하거나 일찍 퇴사를 꿈꾸는 직장인들이 꽤 많던데요. 그만큼 우리가 일을 한다는 거, 일하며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 고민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동양고전 철학에서는 한 가지만 잘 챙기면 해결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 한 가지가 무엇인지 차근차근 한번 사유해 볼게요. 우선 일 이야기는 사서에 꽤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일에 대해서 딱 꼬집어서 아주 명쾌하게 말해주는 소중한 글귀가 있는데요. 사서 중 하나인 대학에 나온 말인데 사유종시입니다. 일을 하는데 끝과 시작이 있어 라는 뜻인데 쉽게 말하면 순리대로 순서 챙겨 일해 라는 말이에요. 그럼 순리가 무엇인지를 또 알아야겠죠? 어, 여러분 일하기는 싫지만 매일매일 살고 있잖아요. 어떻게 살고 계세요? 때가 되면 배가 고파서 먹고 또 졸음이 밀려오면 자고 몸이 좀 무겁다 싶으면 운동하고 우리 그냥 그렇게 살고 있죠. 그냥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매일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일들 모두 다 나를 살리는 일들입니다. 그렇죠? 만약 배가 고픈데도 밥을 안 먹거나 피곤한데도 자지 않으면 우리 어떻게 되나요? 나는 죽겠죠. 제가 너무 과격하게 말을 했나요? 그러니까 나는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밥을 먹고 잠을 자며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이것은 다 내 몸을 챙기며 사는 것이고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동으로 하고 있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 몸을 챙기며 살아가는 것을 두고 고전은 순리, 이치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일도 이 순리대로 하라는 거예요. 종시가 바로 순리, 이치를 말해주는 글자인데요. 앞서 내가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나를 살리며 살았듯이 일도 나를, 내 몸을 먼저 챙기며 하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일도 내 몸으로 하는 일이니까요. 그렇죠? 내 몸을 사용해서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몸이 원하는 일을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고 순리라는 겁니다. 일을 하는 것이 막 마음에 부대끼지 않고 자연스러워요. 어떻게 그럴 수 있다고요? 내가 원하는 것을 실현하며 살면 잘 살아갈 수 있고 행복하다는 겁니다. 자, 이게 핵심입니다. 지금 사연자님처럼 일하기 싫거나 일에 지친 이유는 목표가 잘못 설정돼서 그래요. 목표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어서 실현도 하기 전에 하기 싫어지고요. 실현시킨 후에도 공허함이 밀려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아 실현이 아닌 거죠. 자아 실현은 내가 원하는 것을 실현하며 사는 것이니까 이때 목표가 어디에 있나요? 내 안에 있거든요.
그런데 일하기 싫다는 것은 나에게 목표가 없거나 아니면 반대로 있긴 있는데 그 목표는 내가 원하는 목표가 아닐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관건은 목표가 지금 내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를 꼼꼼히 살펴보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제부터 할 일은 내 안의 목표를 찾는 겁니다. 그런데 사연자님처럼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모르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결과라고 봐요. 우리가 지금껏 살면서 내 안의 목표를 제대로 찾아본 적이 있나요? 어릴 때부터 남들이 정한 꿈에 휩쓸려 사느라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깊이 생각해 볼 기회조차 없었죠. 이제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 입시를 준비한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쉼 없이 대입 준비를 하고요. 그렇게 힘들게 대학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죠. 뭐 한가하게 내가 원하는 것을 좀 찾아볼까? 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더 여유 없이 취업 준비에 내몰리고 졸업 후에도 전공과 무관한 돈 되는 일을 찾아서 직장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나 쉬지 않고 달리는데도 다들 공허함을 느끼고 매일 쳇바퀴 돌듯이 힘들게 산다고 하니 이렇게 일 안 하고 살 수는 없나요? 이런 고민들을 당연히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저는 인생을 길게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래오래 내가 지속할 수 있는 일을 하려면 내가 원하는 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머물고 계시든 지금부터라도 내가 원하는 것을 찾아간다면 늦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어, 난 잘못 살았나 봐요 하며 후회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때는 그게 최선의 선택이었을 거고요. 무엇보다 일이라는 것은 다 연결되고 이어져 있어서 내가 원하는 일과 전혀 동떨어진 일을 지금까지 해오셨더라도 분명 그 경험은 도움이 되면 되었지 절대 손해보는 일이 아니라는 점을 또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젊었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앉아서 막 공부하는 일과는 전혀 상반되는 방송 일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몇 년간 경력 단절이 있어서 그 시간들을 허비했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제 커리어만 생각하면요. 그런데 지금은 방송 일을 한 덕분에 어렵지 않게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고요. 온전히 사회와 단절한 채 집안일을 해본 그 경험 덕분에 많은 계층의 사람들의 삶의 고민들을 좀 깊이 공감하며 풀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결코 쓸모없는 일은 없다고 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라도 내가 원하는 것을 찾아보는 건데요. 그걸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자, 사유종시. 내 몸의 기준을 두세요. 이게 핵심입니다. 내가 기분이 좋아지는 일을 찾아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단순한 쾌락을 추구하는 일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기쁨은 항상 고통이 수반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만약에 내가 하는 일이 고생이나 고통이 없는 기쁨만 준다면 좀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서에는 괴로움과 즐거움인 고락이 늘 함께 이렇게 따라다니죠. 분명 그 일을 하면 내가 기쁘지만 고생이 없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고생 안 하는 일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그 일은 당연히 고생을 함께 하는 것이다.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스스로 만족도가 높아서 일이 재미가 없을 수가 없고요. 내가 좋아하는 일은 오래 해도 쉽게 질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아, 일하기 싫어 라는 말을 하지 않을 겁니다. 뭐 일이 많아서 잠깐 그렇게 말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잠깐 쉬었다가 금세 다시 또 돌아가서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일이라는 것은요. 무조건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일입니다. 자, 보세요. 제가 이렇게 방송하잖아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고요. 집을 짓는 일이요. 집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되는 일이죠. 바리스타요. 내가 마시려고 커피 내리는 거 아니잖아요. 자, 이처럼 나는 내가 원하는 일을 했는데 결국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라서 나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남을 또 살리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서로서로 더불어 잘 살아갈 수 있는 거고요. 고전 철학은 이것이 순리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사유종시, 일은 순리대로 하는 것이다. 목표 설정부터 다시 해보세요. 그리고 즐겁게 자아 실현하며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연 주신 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사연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